자, 지금 시간이 이천이십사 년 칠월 오일, 네, 금요일입니다. 오전 아홉 시 십 분. 자, 오늘 삼성전자 실적 발표 한 것 같더라고요. 네, 잘 확인하시고요. 자, 분기봉 삼백구십오 점 공팔. 예, 개인이 현물을 매도하면 목표가가 삼백구십오 점 공팔이고, 개인이 매도하면 예, 삼백오십칠로 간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예, 월봉은 볼밴 이십 상단 위니까 코멘트 할 거 없어요. 예, 주봉도 볼밴 넘어갔으니까 코멘트 할 거 없고, 그럼 이제 상방을, 상방은 이제 보유만 하면 되는데, 하방은 어쨌든 공략을 하려면 고가를 낮춰야 되잖아요. 근데 일봉도 지금 고가를 높였어요. 그러니까 오늘은 아니야. 그죠? 만약 오늘 매도를 하고 싶으면 분봉에서 찾으셔야 돼요. 예, 일봉도, 일봉을 보면 하단선은 너무 낮고 상단선은 없어요. 그러니까 올라가는 걸 막을 방법은 없는데 매수할 가치는 없는 거지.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월봉, 예, 주봉 다 나갔어요. 다 나가 있다고. 예. 일봉도 나갔잖아요. 그러니까 다 나가 있기 때문에 예, 매수 가치는 없다. 다만 보유하실지 말지는 이제 본인이 결정을 해야 되고, 일봉이 고가를 넘은 상태이기 때문에 당일로 매도하기는 힘들어요. 자, 코스피 거의 목표가에 다가가죠. 이천팔백육십삼 점 오팔, 여기가 목표예요. 다음에 예, 월봉 볼밴 나갔고, 주봉도 볼밴 나갔고, 다 나갔습니다. 다 나갔으니까 지금이 과열 상태라는 거예요. 자, 레버리지. 레버리지 그냥 보유 영역에 들어갔다. 뭐 나머지 할 얘기가 뭐 있어요? 다 나갔는데. 그쵸? 예, 분기봉은 목표가에 왔고, 어, 월봉 나갔고, 주봉도 나갔고, 예, 일봉도 나갔어요. 그러니까 다 나갔다는 거죠. 문제는 이제 곱버스를 사야 되는데 곱버스를 예, 사기가 애매한 거죠. 고, 저점을 높여야 되는데 계속 저점을 낮추고 있어요. 그래서 예, 아직은 눈치를 보시라. 매수하는 방법 두 가지. 일봉이 저점을 높인다, 아니면 주봉이 저점을 높인다. 근데 주봉은 이미 저점을 낮췄잖아요. 그러니까 일봉이 저점을 높여야 되는데 오늘 저점을 낮췄으니까 오늘도 일봉으로 보면 매수할 수 없는 거죠. 뭐 분봉에서 타이밍을 잡아서 매수하겠다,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일봉은 아니라고요. 개인이 삼천삼백오십칠억 매도, 외국인이 천팔백구십구억 매수, 기관이 천오백십오억 매수합니다. 선물도 천오백사십칠억 매수해요. 그러니까 개인이 현물을 팔고 외국인이 선물을 사고 있으니까 일단 수급 자체도 상방으로 작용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하루 잘 보내세요. 감사합니다.